십 강 대설주의보라는 대설주의보라는 시입니다. 주의보. 어, 눈이 많이 내린다는 건 눈, 눈의 일단 이미지가 이 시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한번 들어볼게요. 해일처럼, 어, 지겹네요. 굽이치는 백색의 산들, 제설차 한 대 올 리 없는 깊은 백색의 골짜기를 메우며, 어? 제설차 한 대 올 수 없대요. 그러니까 눈이 많이 내렸는데 그걸 치울 수도 없대요. 절망적인 현실이고요. 깊은 백색의 골짜기를 메우며 눈발까지 몰아치고 있어요. 눈발까지. 시련이겠죠? 그런 상황 속에서 조그만 숫더미 하나는 짧은 날개를 파닥이며 굴뚝새, 아마 조그만 새겠죠? 굴뚝새가 눈보라 속을 날아갔다. 어, 시련. 암울한 현실. 암울한 현실을 살아간대요. 굴뚝새가. 간다. 어, 현재형 시제고요. 현재 시제. 담담한 어조, 단정적인 어조 다. 길 잃은 등산객들 있을 듯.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립된 상태인 건가 봐요. 고립. 이, 있을 것 같다. 외딴 두메마을길 끊어 놓을 듯. 은하수가 펑펑, 이것도 고립이겠죠? 은하수가 펑펑 쏟아져 날아오르듯 덤벼드는 눈. 오케이. 이 눈은 어, 이 등산객들이나 이 두메 마을에 가해지는 뭐 폭력성 뭐 이렇게도 되고요. 폭력, 시련, 고립된 상황, 현, 현실 상황을 암시하는 거고요. 다투어 몰려오는 눈보라의 군단. 오케이. 자, 군단이 군대죠. 쉽게 말을 하면. 그 다음에 눈보라가 내리는 백색의 계엄령 잡혔습니다. 아, 이 눈이 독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계엄령 상황. 이, 이렇게 시대적 배경과 관련지어서 해석하는 걸 반영론적 관점이라고 합니다. 이 시는 어쩔 수 없이 반영론적 관점에서 시대적 상황, 시대 상황과 관련지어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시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면, 처음부터 다시 보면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산들, 지금 절망적인 암울한 시대 상황, 현실 속에서 제설차가 올 수가 없대요. 역시 절망적인 상황. 굵은 물발은 계속 몰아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굴뚝새는 우리 민중이겠죠? 민중. 근데 이 민중이 굉장히 연약한, 조그매요. 연약한 민중의 모습을 형상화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눈보라 속을 날아간다. 그죠? 시련의 암울한 현실 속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위태롭게. 위태롭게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굴뚝새가. 등산객을 잃은 듯 두매가 기 끌어놓을 듯 그런 절망적인 현실 상황. 은하수가 펑펑 쏟아져 날아오르듯 덤벼드는 눈. 그러니까 은하수, 은하수가 확 내리잖아요. 은하수가 이렇게 별똥별이 툭 이렇게 쏟아져 날아오듯 은하수가 쏟아져 날아오르는 것처럼 사정없이 덤벼드는 눈, 이거 그 폭설을 얘기하는 건데 이 폭설은 결국 폭력과 시련, 암울한 현실, 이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군단 백성의 계엄령, 이런 눈보라가 이런 군대를 앞장세워서 독재 수단으로서 독재를 하고 있는 상황, 독재, 군사 독재라고 할게요. 군사 독재의 현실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